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도화역이랑 제물포역 그 중간에 이제 수봉공원 올라가는 길이 있습니다. 예전에 제물포 자동차 매매단지라고 있는데요. 지금은 없어졌습니다. 그 사이 길로 올라가는 길이 있는데 그쪽에 매물이 하나 나와서 와봤는데요. 저희 제목 밑에 더보기란에 지번이 있으니까는 위치 궁금하신 분들은 거기 지번 참고해서 한번 봐주시길 부탁드리고요. 일단 연식이 상당히 좋습니다. 연식 자막으로 전용면적하고 연식 자막으로 다 표시해 드릴게요. 여기는 엘리베이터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집은 물론 연식이 좋다 보니까는 되게 이제 잘 나왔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정남향입니다. 정남향이고 지금 거실을 보고 있는데요. 거실이 상당히 좋습니다. 거실 크기 상당히 좋고요. 막힘이 전혀 없습니다. 지금 저희가 5층입니다. 5층인데 5층에 5층이고요. 옥상도 올라가서 영상 촬영할 겁니다. 근데 지금 열어서 촬영을 해보면은 저희도 오늘 현장을 처음 왔지만 지금 5층이지만 4층은 바로 밑에 4층은 이 앞에 건물 때문에 막혔습니다. 그래서 5층이 로얄층입니다. 지금 5층이 로얄층이고 바로 앞에 저렇게 보이는 게 수봉공원입니다. 수봉공원이고요. 정말 집이 깔끔하고 이쁘게 잘 빠졌습니다. 집이 그리고 환합니다, 되게. 그리고 예전에 4베이 뭐 이렇게 나왔는데 여기는 3베이입니다. 안방, 거실, 중간방이 정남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게 이제 안방인데요. 안방은 한 10자 정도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0자 정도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베란다 폭이 상당히 넓습니다. 베란다 폭이 상당히 넓고요. 여기 세탁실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탁실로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쪽은 이제 보일러실. 보일러실은 이제 잠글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잠글 수 있고, 주거 분리형 구조입니다. 거실하고 주방이랑 이렇게 떨어져 있고요. 네, 주방을 먼저 소개를 시켜드리면 디귿자형 구조고 수납장이 상당히 넉넉하게 되어 있어요. 식탁으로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의자만 놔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냉장고 자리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 확보되어 있기 때문에 냉장고 자리 때문에 고민하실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중간방도 정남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중간방도 넉넉합니다. 지금 중간방도 넉넉하고 정남향으로 되어 있다는 거 보시면은 막힘이 전혀 없고요.
예, 수봉공원을 바라보면서 정남향으로 되어 있어서 되게 환한 집이라는 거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작은 방을 거의 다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시는데요. 여기는 작은 방이 그 정도 사이즈가 아니고 좀 넉넉한 사이즈예요. 작은 방도 넉넉한 사이즈입니다. 보시면 물론 정남향은 아니지만 작은 방도 막히진 않고요. 여기는 막히진 않고 요 앞에 사생활 보호 창문을 달았습니다. 이렇게 사생활 보호 창문을 달았습니다. 요거는 나중에 답답하시면 띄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리고 화장실을 보시면 상당히 신축급으로 신경 써서 되어 있습니다. 연식이 좋다 보니까 신축 빌라라고 준신축 빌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면은 실물로 보시면은 더 마음에 드실 겁니다. 실물로 보시면 더 마음에 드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바로 옥상으로 올라가서 옥상 촬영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외부로 나가서 촬영하는 거로 해보겠습니다. 네, 옥상 올라왔고요. 옥상 보시면 지금 이쪽으로 가시면 도화역, 이제 이쪽으로 가시면 제물포역입니다. 그리고 지대는 높진 않습니다. 바로 여기서 내려가시는데 도보 2, 3분이면은 대로로 내려가실 수 있고요. 바로 위로는 수봉공원이 이렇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옥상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방수도 상당히 깨끗하고요. 옥상 상당히 깨끗합니다. 보시면 뭐 방수 걱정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A급 방수입니다. 뭐 방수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바로 위는 이렇게 수봉공원으로 되어 있고요. 이게 제가 어저께 저희 아는 부동산에서 어저께 저녁에 왔는데 야경이 그렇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실질적으로 보진 못했는데 뭐 지금 와서 보니까는 야경은 좋을 것 같습니다. 수봉공원에는 저녁에는 여러 가지 불빛 나는 그런 조명들을 많이 켜놔두거든요. 그래서 야경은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저희가 다시 1층으로 내려가서 촬영 마무리하고 영상 이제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제 엘리베이터 한번 보고 밑으로 내려가서 보겠습니다. 네, 엘리베이터 사이즈고요. 엘리베이터 사이즈 상당히 큽니다. 보시면 엘리베이터 사이즈 상당히 크고요. 네, 내려왔고요. 이 매물은 주차는 100%입니다. 주차 라인은 100%로 되어 있기 때문에 주차는 지금 이렇게 주차를 해놔 두셔갖고 안에 주차를 못하는 것 뿐이지 주차 라인은 100% 라인으로 되어 있다라는 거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이제 건물 외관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는 그냥 오픈을 하겠습니다. 건물 외관 상당히 깨끗하고 저기 맨 5층에 있는 매물이 지금까지 설명드린 매물입니다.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지번 나와 있으니까 지번 그냥 보십시오. 저희는 그냥 매물을 오픈하겠습니다. 그냥 그리고 이쪽으로 내려가면 이제 대로까지 가는데도 뭐 1, 2분, 이제 수봉공원 주말에 산책하시기 좋게 일로 올라가시면 바로 수봉공원 산책길 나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여기서 도화역까지는 도보 한 10분, 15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역세권 이용하시는 분들한테도 위치는 나쁘진 않습니다. 이 정도로 해서 마무리하고요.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 주십시오. 이런 매물이 사실 나오기가 좀 쉽지 않습니다. 엘리베이터 있는 매물이 지금 찾는 분들이 많은데 요즘에 좀 안 나왔는데 요거 하나 나왔네요. 관심 있는 분들은 미리 연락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